갑니다. 갑니다. 자, 5번. 자, it's a great idea 찾았어요.
예.
It's a great idea for parents 가로 쳐놓자. 자, 부모님이 질문을 하는 것은 참 멋진 아이디어다 이 말이죠. 따라왔죠?
네.
자, in order to 똑같은 거 뭐야? So as 적어놓고 가자. So as. 자, 뭐 하기 위해서? Connect with their teenage son or daughter 찾았지? 그들의 10대 아들과 딸과 소통하기 위해서. 따라왔죠?
예.
그러니까 그들의 딸과 아들들과 뭐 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Connect with 연결되어지기 위해서 이 말 알고 보자.
네.
그제? 또 너네는 부모님하고 대화를 좀 하는 편이니?
네.
위해서 불편한 건 대화 안 하잖아, 맞지? 자, 질문하는 것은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부모가 그렇게 하는 것은 좋아요. 자, what matters is that parents ask the right questions. 쭉 보이죠? 동사는 뭔가요? 동사 Is 밑에 V가 되는 거죠.
Is.
주어가 뭐예요?
What
What절이 주어지? What절이 주어다 맞지? 오랜만에 지워놔. What을 세 단어로 바꾼 뭐예요? 네, the thing that이나 which죠. Matters다 맞지? 자, matter 무슨 뜻이야?
중요한.
중요하다. 똑같은 거?
Count.
Count 적어놔. 그러니까 what is important 이 말인 거다. What is important, what is crucial 이 말이다. 됐나? Count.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따라왔죠?
네.
That절입니다. 안 되나? 중요한 것은 that절입니다. 부모들이 뭐 한다? 적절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인 거야. 알맞은 질문을 하는 것이다. 이 말인 거야. 어떤 것과 같은 such as what's your opinion on this? 찾았어요?
네.
자, 이것에 대한 너의 관점은 뭐니? Instead of 뭐 대신에 너 뭐 했어?
Do.
너 뭐 했어? 라고 뭔가 어떤 느낌이고 너 뭐 했어? 그러면 어떤 느낌이고 뭔가 추상적이고 너 뭐 했어?
질다.
그러면 그러면 뭔가 뭉뚱거린 느낌이 들잖아.
너 뭐 했어? 뭐 했니?
원장님 드리면 돼. 됐니?
네.
그 뭐에 대해서 뭐 했어 지금 이렇게 지금 뭉뚱그려서 이런 거 별로다 별로 맞지? 그럼 이것에 대한 너의 관점은 뭐니와 같은 적절한 질문을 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거다 이 말이에요. 상황 이해됐죠? 너네 적절한이란 단어 비슷한 거 적어볼게요. 적절한 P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요?
Proper.
Proper 적어주세요. Proper. P O P R O P E R. 적절한 right 밑에 right. 그리고 suitable S U I T A B L E suitable. 또 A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 Suit suit S U I T.
S U I T.
그 다음 A B L E suitable. 자, 또 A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요?
Accurate.
Appropriate.
Appropriate. A P P R O P R I A T E. 자, 어떻게 읽어요? Appropriate.
Appropriate.
맞아요? 적절한이란 뜻입니다. 자, right 명사 뜻은 뭔가요?
네. 오른쪽.
와, 고등학생이 right 오른쪽을.
아, 권리.
와.
권리.
아이고. 그래서 적절한 직무를 하는 거 알겠지?
예.
어, 그래, 그렇대요. 우리도 이제 나중에 부모가 될 거, 잠정적 부모잖아. 부모가 될 거잖아, 시원아, 맞지? 건아, 결혼할 거야. 자, 그럼 이렇게 하란다.
해야.
야, 야, 너의 의견, 이것에 대한 너의 의견은 뭐니라고 해야 된대.
예.
알겠죠? 자, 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배워야 되지 않겠어? 어, 학이지지, 모르는 학이지지 말이야. 글을 통해서, 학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지. 음? 자, these types of questions 찾았어요? 자, 이러한 종류의 질문들은요.
네.
따라왔죠? 뭐 짜자리 질문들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닌데 뭐 이러한 종류의 질문들은요. Can be very effective in conveying value and respect to a teenager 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to a teenager 방향을 나타내는 to니까 to 동그라미 쳐놓자. 자, 시간 관계상 쌤 계속해서 너네 계속 계속 따라와. 너네가 입으로 자꾸 해. 자, 이러한 종류의 질문들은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뭐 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거야? Convey가 뭐야? 컨베이어 벨트 할 때 convey.
전달하다.
전달하다. 그렇지. 가치와 respect이 뭔가요?
존경.
존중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일 수 있다. 가치와 존중 누구한테? 10 대에게 이 말인 겁니다.
10대.
가치와 존중. 됐어요? 근데 when asked네.
네.
자, 뭐 할 때 in a way 어떤 방식으로 질문 되어질 때 이 말입니다.
네. 되어서
방식으로 질문되어질 때인데 뭐 어떤 방식이야? That's not prying or condemning이라고 돼, condemning이라고 돼. condemning. 이거 어떻게 읽노? Condemn, condemn, condemning, condemning 이래야 되나? 자, 너네 pry가 무슨 뜻 pry?
꼬치꼬치 캐묻다.
아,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밑에.
꼬치꼬치 캐묻다 적혀있지? 자, 또는 condemn은 뭔데? Condemn? 비난하다라는 뜻입니다.
비난하다. 예.
따라왔어요. 그러면 꼬치꼬치 캐묻거나 비난하지 않는 방식으로 따라왔죠? 비난하지 않는 방식으로 질문 되어질 때 이 말입니다.
되어질 때.
생략된 주어가 누구예요? When asked에서
Parents are teenage
생각합시다. 이 문장을 다시 가보면 됩니다.
예.
너네가 알아서. 자, when asked는 요런 문법을 무슨 문법이라고 하나요? 접속사 살려놓은 분사구문인데 asked가 왔다는 거는 생략된 주어와의 관계가 뭐다?
살려놓은 분사구문. 수동관계.
수동관계다. 그래서 asked야. 그럼 생략된 주어가 누구라는 거야?
Teenager.
보통은 똑같으니까 생략된 건데 주절의 주어하고 똑같으니까 기본은 그건데
Question.
그래, questions야.
어,
이러한 종류의 질문들이 지네가 질문하는 거야, 질문되어, 이 질문들은 질문 되어지는 거죠.
어, 예.
맞아요. 원래 ask의 목적어였단 말이야, questions가.
네.
이 말 이해됐나? 원래 ask의 목적어로 questions였는데 이게 지금 수동 형태로 들어왔잖아. questions가 주어니까. 상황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 질문들이 질문되어질 때가 되는 거야. 그럼 빨간 펜 들고 너네 when하고 asked 사이에 생략된 게 뭔가요? when하고 asked 사이에 they are 적으세요.
R
They are. 자, they가 가리키는 게 누구라고요? 질문들, 이러한 종류의 질문들입니다.
questions.
정리됐어요? They are asked die. 그럼 너네 asked 자리에 ing 적고 x 해야지. asking이 안 됩니다. asking이 안 돼요.
네.
정리됐죠? 자, 갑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가치와 존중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됐죠? 이걸 또 읽으면서 나도 또 너희들에게 나도 참 존중을 전달해야 돼. 비난.
아,
폭언.
<laughs> 폭언과 비난. 갑자기 막 찔리면서 이 글을 읽으면서 야, 글을 통해서 이게 우리도 배워나가 성장을 해야지 사람이.
맞죠.
그 나는 이렇게 성장하는 내 모습을 바라보고 이런 내 자신이 난 자랑스러워. 그죠? 여러분도 그렇게 알겠지? 가치와 존중, 친구에게도 가치와 존중을 전달하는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해봅시다.
예?
알았죠?
예.
자, 어쨌든 갑니다. 자, asking teenagers 찾았어요.
예.
이 지금 asking의 쓰임이 뭐고, 야야. 분사구문이가 동명사 주어가.
동명사 주어.
뭘 보고?
그냥 that이길래. 뭐야?
동사 어디 있어요?
R E 어,
are의 주어는 their parents 같은데?
넷.
그렇죠. Let's 밑에 V, asking 밑에 S가 되는 거죠?
네.
분사구문 아니다, 맞지? 근데 분사구문은 주절을 가지고 만드는 거야? 부사절을 가지고 만드는 거야?
부사절.
부사절이요.
부사절을 가지고 만드는 거야. 지금 부사절이 없잖아. 아, 주절이 없잖아, 주절이.
맞죠.
주절이 없잖아, 지금 주절이. 이 문장이 지금.
주절.
됐나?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동사를 단수 취급한다, 복수 취급한다? 동사를 단수 취급한다, 이 말입니다.
단수. 예.
쌤, 이거 은상이 예비 친구라고 적힌 은상이 전화 좀 해봐줘. 어디쯤인지. 그래서 10대들에게 물어보는 거 됐어요?
예.
뭘 물어봐요? 10대들에게 what they think about something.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무언가에 대해서 어떻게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물어보는 것은 무엇을 생각하는지 what 밑에 의 적고 they 밑에 s, think 밑에 v가 됩니다. 자, what 뒤에 do 적고 x 해놓자. 의문문 어순이 되면 안 되죠. 간접 의문문이니까. 자, 무엇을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것은 그들이 뭐 하게 한다? know.
알게 한다.
알게 합니다. that절을 알게 합니다. 뭐다? 그들의 부모가 관심이 있다는 거. 뭐에? 그들의 생각과 감정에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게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또 그들의 부모가 consider 생각합니다.
네.
뭐를? Their point of view 찾았어요. Their 동그라미 쳐놓고 너네 point of view가 무슨 뜻이에요?
네.
어디 차려?
관점.
관점.
어, 5분. 어, 관점이죠. 왜? 나 오늘 초등학생 6학년 사줬는데 아이스크림 열심히 한다고?
저도 선생님 조카한테 아이스크림 사줬습니다.
네.
어? 뭐라고?
네.
조카한테 아이스크림 사줘.
조카한테 아이스크림 사줬어?
옥동자 먹고 그때 저번에 와서 옥동자 사달라 해가지고 건이 이제 거기 없길래 마트까지 가가지고 건 건섬 건이 정섬
언제? 아, 맞다 맞다. 옥동자. 맞아 맞아. 세상에 고마워 진짜. 그 나 니한테 밥도 사줬잖아.
맞죠.
어, 또 뭐 사줬지 쌤이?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도 사주고 또
돈가스.
돈가스.
커피도 사주고 돈가스 사주고. 야, 이 진짜 이 학원에서 너네한테 제일 많이 사줬다 진짜. 와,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진짜 왜 그랬을까 이러면서.
네.
아, 화이팅.
예.
응. 자, 그럼 다시 갑니다. 자, 10대들한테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아까 위에 그렇게 물었잖아. 너 이거에 대한 너의 관점은 뭐니라고 했잖아. 맞지? 그렇게 물어보는 것이 그들이 알게 하는 건데 그들의 부모가 뭐다? 생각과 감정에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거다. 맞죠?
예.
그리고 생각하면 너는 consider이 지금 뭐랑 병렬이 찾아볼 거야. 자, 그들의 관점, their point of view죠. point of view 관점 맞지? 자, 그들의 관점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합니다.
네.
자, consider 뭐랑 병렬이에요?
Interest.
자, 뭐랑 병렬이에요? 그렇지, are interested in이랑 병렬이에요. 그래서 are 밑에 V1 적으시고요. Are 밑에 V1, consider 밑에 V2 쓰시면 됩니다. 자, consider이 지금 몇 형식 구조로 들어왔어?
파이브.
여기입니다. 그들의 관점이 중요하다라고, 중요한 상태라고. 5, 그래 5형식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consider 밑에 OV라고 적어놓고 자, important 뒤에 ly 오면 안 되죠. 당연히 lyx 합니다. 상황 알겠지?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고 야. 그들의 관점에서 그들이 가리키는 게 누구고?
그
그들의 관점에서 그들이 가리키는 거는
그래, teenagers 쪽으로 화살표하죠.
teenager.
teenagers의 관점이 말인 거야. 맨날 그 관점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한다. 부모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해준다 이 말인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누가 아는 거야?
M
아이들이 알게 해주는 거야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let them know에서 them도 아이들입니다.
M
이해됐어요? Let them에서 them도 아이들입니다.
예.
그럼 너네 그 let them know에서 그 them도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아까 they 하나 나온 거 아이들이 아니라 질문들도 있었잖아. 질문들 맞지?
예.
지칭 이거 한번 확인하고 알겠지? 질문들도 있었잖아. 여기선 아이들이고. 기억나나? 너네 관점이란 단어 P로 시작하는 단어 뭐 있어요?
네. Perception.
Perspective.
그렇죠. 자, 그 perspective 적어놓으세요. Perspective. 됐나요? 관점이란 단어 perspective, point of view랑 똑같아요. standpoint 이런 거랑 또 똑같아요. 자, also 게다가 moreover이랑 똑같죠?
네.
Additionally 게다가 it's good for parents to discuss controversial issues with their teenage children 찾았죠? 자, for parents 가로치세요. For parents. 자, 누가? 부모가
뭐가
뭐 하는 거? Controversial은 무슨 뜻이에요? 논란이 될 수 있는 이란 뜻이죠. 논란이 되는, 논쟁적인이라고 하죠.
Controversial.
논쟁적인, 적자 논쟁적인. 논란이 될 수 있는 이 말입니다. 해석해보자, 얘들아. 좋습니다. 부모가 뭐 하는 거?
의논하는 걸.
논쟁적인 이슈를 토의하는 것은 좋다. Discuss.
네.
토의하는 것은 좋다. 그들의 teenage children과 됐나요? 자, 어떻게?
네.
똑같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그들이 하는 방식과 같은 방식으로 이 말인 거야.
어른을 대하는 거와 네.
성인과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 성인인데 어떤 성인인데 for whom? 그들이 큰 존경을 가지고 있는 성인과 이 말인 거야.
큰 환경을 가지고 있는
너네 무슨 말인지 1분만 딱 읽어봐. 쌤 옆방 갔다 올 테니까 1분만 딱 읽어봐.
네.
무슨 말인지 물어볼 거다.
네.
각자 또 해석해보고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would의 쓰임이 뭔지 would 뒤에 생략된 게 뭔지도 생각해보세요. would 뒤에.
네.
소다 맛.
응. 자, 빨리빨리 얘기해봐봐. 뭐 그래가지고 게다가. 응?
어.
게다가
응.
네.
게다가 뭐가 좋다고? 부모들이 토의하는 게 좋다 그랬지?
네.
존중하는 어른들과 같이 이제
그러니까 어른하고 같이 토의하는 방식으로 이 아이와 같이 토론하는 게, 토의하는 게 좋다 이 말 아이가 지금.
네.
상황 이해됐죠?
네.
너네 discuss 있잖아. 너네 어? 선생님 논쟁적인 사안과 토의하다니까 discuss 뒤에 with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겠지? With 적고 X합니다.
됐어요. discuss 자체가 뭐뭐와 토의하다라는 뜻이에요. discuss 자체가 뭐라고?
뭐뭐와
뭐뭐와 토의하다.
와, 도이하다.
이거 with가 들어오면 뭐뭐와와 토의하다가 돼버리지?
와와.
와와.
뭐뭐와와 아닙니다. 집중해서 와줘.
네.
음,
자, 논쟁적인 사안인데 그들의 teenage입니다. 그러면 with their teenage에서 their 세모칩니다. their이 가리키는 게 누구예요?
잠시만요.
Their이 가리키는 게 누구예요?
Parent. 아, 부모네.
부모죠. 지금 지칭 다른 거 알겠나?
음,
그러면 이 세모칭으로 갖다가 부모 쪽으로 화살표 해놔라. 지칭 신경 쓰세요, 지금.
네.
자, 그들의 10대 아이들과 논쟁하는 거 방식으로 어떤 방식? 그들이 하는 방식입니다. They would에서 they 세모 또 they would에서 they 세모. 자, 그럼 would 뒤에 생략된 건 뭐예요? Discuss controversial issues가 되는 거야.
Discuss. 네.
Discuss controversial issues 맞아. 그럼 would 뒤에다가 있잖아. 요거 discuss부터 밑줄 쳐봐. Discuss controversial issues 밑줄 쳐가지고 would 뒤쪽에서 화살표 해놓으면 되겠지. 이해되지? 거기에 쏙 들어가는 겁니다. 자, 성인인데요. 니 못 찾았나?
네?
찾았어? 성인인데요. 어떤 성인입니까? 어, 니 would에다 세모 쳤네.
어디에 세워줘요?
They.
아예
저 성인 비난하지 말자.
5번 비난. 하지 말아주세요.
비난하지 말자. 자, 됐죠? 자, 성인인데 어떤 성인이야? 그들이 엄청난 존중을 가지고 있는 성인 맞아요. 이 they도 마찬가지로 성인들입니다. 그럼 they have great respect as they도 세모 쳤습니다. 그럼 너네 for가 들어온 이유가 뭐야? For them.
네?
For이 들어온 이유가 뭐야? 그들이 많은 존경을 가지고 있지. 그 성인을 향해서 존경을 가지고 있는 거야. 선행사가 지금 성인이잖아. 성인 맞지? 그 성인을 향해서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원래 문장은 they have great respect for the adult였단 말이야. For the adult, the adult였단 말이야. 이해되나? 근데 for the adult를 지우고 for whom이 들어온 거야.
네,
상황 이해됐지?
네.
이거 알고 있지? 에? 그럼 내가 whom만 쓰고 싶어. who나 whom을 쓰고 싶어. 그럼 for가 어디로 가요, 지환아?
뒤로.
맨 뒤로 respect for이 되는 거야. respect for. 이해됐어? 오케이. 자, 어쨌든 그 성인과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by doing this, this 동그라미 치고 앞문장 화살표하고 자, 빨간 펜으로 by doing this 밑에다가 which 삽입 쓰시면 되겠죠.
Which 삽입된다. 자, 이것을 함으로써 따라왔지? 자, 이것을 함으로써, 이렇게 함으로써, 앞문장 그자. 이렇게 함으로써 부모들은요, can make them, 그들이 뭐 하게 하나요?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들 수 있어요.
생각하게 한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make 뒤에 them 동그라미 아이들이죠. 자, 아이들이 생각하게 만들 수 있지? 뭐에 대해서? 다양한 중요한 주제들에 대해서 더 깊이 이 말인 거야. 상황 이해됐나?
네.
그럼 너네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거든. 빨간 펜 들고 있잖아. 자, 첫 번째는 부모가 지금 어떻게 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막 꼬치꼬치 캐묻고.
허공과 질투를, 질투?
어?
아, 아, 네.
막 욕하지, 막 그렇게 하지 않는다.
어.
어, 맞나?
뭐라, 뭔 소리 하는 거야? 자, 첫 번째는 너네 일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Asking 문장 찾았니?
네.
어, asking부터 있잖아. 그 물어보는 거. 10대들한테 그들이 뭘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거 있지. Something까지 밑줄 쳐봐. Asking부터 something까지 밑줄 쳤지? 됐나? 그러니까 그들이 무언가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하는지 10대들에게 물어보는 거 있지.
네.
어, 그거 앞쪽에 나온 거잖아. 자, 이 물어보는 거의 효과가 뭐야, 얘들아? 요거를 1번이라고 적어놓자.
아직
요걸 1번. 요걸 1번이라고 적어놓고 요거의 효과가 뭔데요?
제 아이들이 부모가 자신에게 관심 있다는 걸 알게 하고.
알게 하는 거. 그치, 그 알게 하는 거 맞지? 그럼 let them know 있지? 거기다가 1-1번이 되는 거야.
레츠.
어, let's에다 적어놓으면 되겠지. 알게 하잖아. 그들이, 그 아이들이 부모가 걔네들의 생각과 관심 그게 있다는 거 알게 하는 거 맞지?
네.
어, 그리고 1-2번은 또 뭐가 되는 거야? 그들의 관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걸 알게 한다는 거지.
좀, 네.
그러니까 이 표시하기가 좀 애매한데 너네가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돼. And 뒤에 consider 있지? 그럼 consider에다가 1-2번이 되는 거예요.
let이 1-1번이요.
어, 정확히는 다시 일단 적어봐. Consider에다 1-2번 적었어.
네.
무슨 말이냐면 다시 갈게. 그들이 that절을 알게 하는 거지.
네.
그게 1번이야. 또 두 번째도 그들이 또 that절을 알게 하는 거야. 맞나? 응. 이거의 효과는 뭐라고? 첫 번째는 그들이 뭘 알게 해주는 거야? 그들의 부모가 그들의 생각과 감정에 관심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and 또 두 번째는 뭐다? 걔네들이 그들의 관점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걸 알게 해준다 이 말이야. 부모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게 해준다 이 말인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나?
네.
이거 진짜 정리되나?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제 let them know부터 그냥 끝까지라는 거지. 이게 1-1번, 1-2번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상황이 이해됐지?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Also 뒤에 지금 뭐 하라는 거야? 부모가 뭐 하라는 거야? 그러면 for parents부터 밑줄 쳐야지, 빨간 펜으로.
토론해라. 네.
For parents부터 됐지? Controversial issues with their teenage children까지. 됐지? 끝까지라고 봐야 되나? 뭐 끝까지 너무 기니까 여기까지만 적어놓자.
2번이요.
어, 2번. 이게 2번이 되는 거죠. 그럼 2-1번은 뭐, 그 효과가 뭐예요? 2-1번은 뭐가 되는 거야? 2-1번은 뭐가 되는 거야? 그 효과는 뭐니?
효과. 아,
그들이 깊이 생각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지.
네.
이해되니? 그럼 parents can make 거기다가 2-1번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주제들에 대해서, subject에 대해서. 상황이 이해됐어요?
네.
됐죠? 아, 요렇게 할 수 있게 해주더라 이 말입니다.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너네 뭐 make them 동사 원형 think 오는 건 당연하잖아, 그지? 그럼 너네 make them 밑에다가 적어보자. make 자리에 encourage 써보세요. encourage.
빨간 펜으로요.
그냥 펜으로 쓰세요, 이제는. 자, make 밑에 encourage 썼어. 그 다음 them이 왔어. them 다음에 뭐가 오나요?
To think.
To help가 되겠죠.
네.
됐죠? To help 됐나? 뭐 어려운 거 없다.
네.
Encourage them to help. 뭐가 문제인데? 아들, 뭐가 문제예요? 그리고 너네 이제 넘어와 보자. 그 subject라는 단어 있잖아. 이거 뜻 좀 적자, 얘들아. subject. 여기서 무슨 뜻이야? 바로 밑에 적어. 주제. 우리가 초등학교 배우는 subject 뜻이 뭐예요?
과목.
과목. 그리고 또 피실험자. 피실험자. 또 뭐예요? 백성. 피실험자니까 백성이지, 맞지? 근데 왜 백성이 되냐면 얘들아, 뜻 적으세요. 형용사 뜻 적을게요. 뭐뭐의 지배를 받는 이란 뜻입니다. 뭐뭐의 지배를 받는. 자, 지배를 받는 이 말이 뭐다? 뭐뭐를 당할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적으세요. 뭐뭐를 당할 수 있는.
아이고, 불쌍해.
Be subject to 이렇게 많이 쓰이거든. Be subject to. 됐나? 뭐뭐의 지배를 받는, 뭐뭐를 당할 수 있는. 됐나요? 뭐가 불쌍해? 우리가 불쌍하나? 어? <laughs> 그래서 백성 피실험자가 되는 거예요.
지배를 받는
그리고 뭐 하에 있기 때문에 주제가 되는 거고. 아무튼 됐죠? 자, 가장 significantly가 무슨 뜻인가요? 중요하게도.
중요하게.
그러나 it can help parents 찾았죠?
네.
자, 그것은요, 뭐 할 수 있어? 부모들이 뭐 하는 건? 더 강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됐죠? 자, 더 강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누구와? 그들의 10대들과.
네.
요거는 전부 다 효과인 거야. 그러니까 뭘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거 하고 또 뭐다? 토의하고 하는 거. 자, 요런 거 전부 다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더 강한 밀접한 관계를 만들어내는 거, 10대와. 그걸 발전시키는 걸 도와줄 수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어요?
예.
그럼 너네 however 뒤에 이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그러면 이 it이 가리키는 건 this라고 그냥 봐야 되겠네. this. 이렇게만 봐야 되겠네. this라고. 이렇게 써놓은 왜? 이런 것들을 하는 건데 그냥 it이라고 적었네. 너네 develop 밑에 build 적으세요. build. 발전시키는 거, 쌓아나가는 거, 쌓아나가는 거 build. 자, stronger 밑에 더 강한 밑에 closer, closer. 됐어요? 노란색 들어보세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짓을 왜 하는 거야, 얘들아? 뭘 위해서 하는 거야? 첫 문에서 나왔던 게 뭐였더라?
자녀들과 친해지기 위해.
어, 그렇지. In order to부터 daughter까지. In order to부터 daughter까지. 그리고 이거랑 같은 말이 뭐가 나왔어요? 이 문장 전체에서?
제일 밑에.
그렇죠. develop부터 끝까지. 됐나요? 이렇게 해서 정독을 좀 꼼꼼하게 부탁할게요.
네.
내용을 이해가면서 맥락 파악하면서 해석과 단어 암기까지 다 부탁합니다. 넘어갈게요.